안녕하세요, 형님 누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올린 뒤로 키 작아서 힐링을 받으려고 오셨던 분들이 이제 대거 이탈했습니다. 뭐 실제로 제가 의도했던 거고요. 네, 그리고 이 채널은 키장남 뭐 이런 채널이 아닙니다. 어, 채널 아트에 있잖아요. 이렇게 누가 대놓고 잘 안 가르쳐주는 현실에서의 제 경험을 말하는 그런 채널입니다. 하지만 키 징징이 분들이 좀 있어서 한 번 더 키 작아서 힘든데 힐링하시려는 분들 한 번 더 털어내기 위한 영상입니다. 키장남 절망편 시작합니다. 자, 우선 넌 뭔데 키장남 이야기를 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, 저 키 백육십입니다. 충분히 대한민국에서 키장남이라는 타이틀을 가질 만한 자격이 있죠. 자, 우선 제가 살아온 인생에서 키에 대해 말을 하자면 키 작으면 괜찮다? 아닙니다. 인생 난이도가 남들보다는 두 배는 높습니다. 키 작아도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라. 어, 애당초 작은 키인데 어떻게 자신감을 가집니까? 그냥 어차피 누군가 그런 말을 해주면 그 순간 위로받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말입니다. 물론 제 이전 영상에서는 뭔가 좀 말을 부드럽게 해서 좀 힐링하려는 것처럼 들린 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절대 제 영상에서 키 작아도 괜찮다, 희망을 가져라고 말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구체적으로 왜 힘든지 제가 예시 하나로 불편한 걸 찝어드리겠습니다. 키 작아서 고민하는 게 제일 큰 이유가 딱 하나 있잖아요. 이성관계잖아요. 키 안 보는 여자? 뭐 거의 없습니다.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. 자, 여러분의 얼굴, 성격 보기도 전에 까일 수 있는 게 바로 작은 키입니다. 하지만 분명 키 작아도 연애할 거 하고 실제로 여성분들 중에 키 작은 남자 만나는 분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게 있다고 여자가 키를 안 본다는 말이 아니에요. 그 단점인 키를 커버하고도 남는 미친 다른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. 어, 이거 아무나 못 가져요. 키 작은 사람은 이런 걸 가질 수 있지만 키 징징이들은 절대 못 가집니다. 적어도 인터넷에서 키 작아서 인생 탓하면서 위로나 받으려고 하는 분은 절대 못 가지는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뿐인가요? 작은 키는 본인에게 피해망상도 심어져요. 남은 아무 생각 안 하는데 어? 지 혼자 나를 키 작다고 얕보는 건가? 어? 더러운 세상. 그렇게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이 진짜 그런 생각하게 또 만들죠. 자, 그럼 뭐 댓글에도 한 번씩 달리는 말인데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 키 작은 것을 극복한 사람처럼 보이나요? 자, 여러 번 말했지만 저는 제가 키 작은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. 인생 키 작아서 작같네 뭐 이러지 않는다고요. 하지만 보통 키작남들이 받는 고통들 저도 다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. 단지 그걸 전 신경을 안 쓸 뿐이에요. 아, 여성분들 제 키 보고 바로 커팅합니다. 옷 입을 때 맨날 기장 줄이거나 키장남 전용 옷 들어가서 또 찾아 입어야 돼요. 뭐 키가 작게 태어났다? 이건 절대 장점이 될 수 없습니다. 그 어떤 좋은 말, 뭐 힐링되는 말 갖다 붙여도 뭐 어쩔 수 없어요. 키 큰 사람이나 뭐 혹은 내 옆에 있는 여사친이 야, 키 작아도 매력 있으면 돼. 이게 무슨 설득력이 있어요. 세상 모든 사람은 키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해야 할 것이 정말 많습니다. 나 자신을 관리하고 가꾸고 강해지고 능력을 키워야 해요. 근데 대부분의 키장남들은 이걸 안 해. 키장남이기 이전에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면 사람이 해야 할 것을 해야 하는 게 먼저 아닙니까? 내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좋은 여자 만나는 거 키만 크면 될 것 같아요? 우리가 좋은 대학 갔다고 인생 피는 거 아니잖아요. 좋은 회사 들어간다고 꽃길 걷는 거 아니잖아요. 똑같아요. 키가 작든 크든 인성을 다듬고 사람들과 어울릴 줄 알아야 하고, 운동하면서 살찌고 멸치되는 거 맞고, 탈모가 있으면 머리카락도 지켜야 하고, 누구나 같아요. 키가 커도 이런 것들 안 하면 사람 못 만납니다. 그런데 여러분은 키도 작으면서 그것도 안 하잖아요. 안 그래도 헬란이도 인생을 사는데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공약도 안 해보고 있잖아요. 물론 수술이라는 게 있지만 보편적으로 키는 타고난 외모잖아요. 솔직히 이 외모 완벽해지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. 일단 키 커야 됩니다. 비율도 좋아야 돼. 피부도 좋아야 돼. 얼굴도 잘생겨야 돼. 살려면 외모만 중요한가? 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인성도 다듬어야 돼. 너무 얕보여서도 안 되고 너무 거만해져서도 안 되고, 이 중도를 찾는 그 과정도 정말 어려워요. 제가 보기 싫어서 키 관련 댓글들은 다 지우긴 하지만 제 채널에 키 작아서 이제 좀 징징대시는 분들, 이제 그런 마인드로는 키 커도 본인 인생 똑같습니다. 여자 못 만나요. 돈 못 벌어요. 키는 진짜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인생에 중요한 건 너무 많아요. 키 하나 때문에 그것까지 놓치는 바보 같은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, 뭐 이런 말입니다. 그럼 옆동님은 키 작은데 어떻게 그런 자신감 있어 보여요? 키 작아도 자신감 있는 게 아니고요. 그냥 할 게 너무 많아서 키 작은 것에 오는 불평등함을 신경 쓸 시간도 아까워하는 사람입니다. 그거 생각할 시간에 헬스장 가서 운동해야 돼. 직장 가서 일을 최선을 다해야 돼. 집 오면 유튜브 영상 뭐 만들까 생각해야 돼. 오늘 먹은 것 중에 탄단지가 정확한지 알아야 돼. 오늘 하루도 효율적으로 시간을 썼나? 앞으로도 내가 몇 년 뒤까지 돈을 얼마나 더 벌어야 될까? 그 돈을 벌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? 키 작은 거 머릿속에 들어오지도 않아요. 바꿀 수 없는 건 생각할 가치도 없습니다. 키장남 여러분, 키 작아도 자신감을 가져라? 저는 적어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세상에는 정말 키 신경 안 쓰는 사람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그런 사람 만나겠죠. 여러분이나 저는 아닙니다. 키 존나 중요합니다. 하지만 세상에는 중요한 게 너무 많습니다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